네, 오늘 새벽 일찍 출발하신 우리 천리순례단 지금 세 번째 휴식 지점에 막 도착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틀에 걸친 비 내리는 환경 속에서 참 고생 많으셨는데요. 오늘은 날씨도 너무나 쾌청하고 바람도 약간씩 불면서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고 걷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잠시 이곳에서 쉬셨다가 또 다음 휴식 지점까지 걸어갈 예정이고요. 오늘 전체 일정을 다 소화하고 나면 총 300km를 돌파하는 그런 날입니다. 네, 걷는 중간중간 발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을 바로 우리 의료 지원 차량에서 이렇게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네, 곳곳에서 지금 주유소 그리고 편의점 앞 공터에서 자리도 불편하고 협소하지만 스님들 이렇게 앉으셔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계십니다. 네, 탄목스님 <laughs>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이틀 비 오다가 좀 날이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오늘은 걷기에 좀 어떠세요?
이틀 걷고 나니까 오늘은 조금 힘들어요.
네네. 아, 오히려. <laughs>
왜냐 비가 막 내리다 보니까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네네. 아, 이틀 동안 하기는 비 내리는 가운데 너무 무리들 많이 하셔서 오히려 그러시군요. 네네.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걸으면은 땀이 나고.
<laughs> 네네. 그쵸. 그때 어제 들어보니까 이제 오늘까지 걸으면 300km 이제 돌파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예, 앞으로 남은 일정 어떻게 또 한번 힘내십사 한번 그 말씀까지 좀 마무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잠시 후 휴식 지점에서 끝나면 다시 다음 지점까지 걸어갈 예정이고요. 예, 간단한 간식도 이렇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차장 있고 주차장 붙어 있는 이거 턱이 약간 있는 거기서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야. 거기 주차장에서 그냥 하고 거기서 밥 먹을 거야. 그러니까 뒤쪽에
회주 스님, 지금 유튜브 라이브 생방 중인데요. 여기서 많이 스님들 응원 지금 해주고 계신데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시면 <laughs> 호산스님 한마디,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불자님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저희들이 이제 포곡에 도착합니다.
네네.
이제 300km 3분의 2 정도 왔고요. 요즘 순례자들이 많이 힘든데 오늘은 그래도 포곡에서 하루 정도 처음 이제 밤이 신행을 빨리 하는 날입니다.
큰 스님께서 궁금하시답니다. 큰 스님께서 특수부대 출신인데 군대 출신이 궁금하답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남은 일정 잘 해야 갈 수 있도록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예.
네, 감사합니다. 호산스님. 네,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불자님들께서도 우리 스님들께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 쭉 좀 남겨주세요.
출발 2분 전입니다.
네, 출발 2분 전입니다. 네, 이번 천리순례단 취재하기 위해서 많은 불교계 언론사에서도 모든 행진 구간에 이렇게 동참을 하면서 함께 지원을 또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제 다시 한번 행진 시작합니다.
뭐 한번 합시다. 예. 이조 삼보사찰 천리순례. 좋다. 벌써 까먹었어. 자, 이조 삼보사찰 천리순례. 좋다. 이조.
네, 우리 스님들, 보월 스님도 지나가고 계시고요. 묘수 스님, 정혜 스님, 네, 그리고 우리 재가 불자님들도 지나가고 계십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우리 불자님들 다시 한번 우리 천리순례단 모든 분들께 성원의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 저희 천리순례단 따라서 같이 좀 걷고 라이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창녕이고요. 부곡 쪽으로 해서 계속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수경지는 부곡입니다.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차로 옆이라 안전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어서 저희 안전팀에서 안전요원분들이 앞뒤로 또 옆으로 안전하게 우리 순례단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계시고요. 요 지역의 경찰분들께서도 협조를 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어제도 비가 왔기 때문에 첫날에 이어서 어제도 우리 순례단 신발을 다 수거해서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에서 많이 애써주셨어요. 신발 세탁하고 말려서 다시 원활하게 순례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창녕하면 보통 저희가 우포늪으로 유명한데요. 그쪽 경로는 지나가지 못하지만 이렇게 살짝살짝 도로 옆으로 보이는 풍광들이 참 맑고 좋은 것 같습니다. 쾌청한 날씨, 우리 천리순례단 다음 휴식지까지 무탈히 걸어갈 수 있도록 기원 드리고요. 이상으로 9시 라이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